노지 완두콩 계절이 돌아왔는데요. 뽄제이할매는 해마다 이맘때면 노지 완두콩을 사서 까고 껍질째 손질해서 냉동 보관시키는데요. 드디어 오늘 노지 완두콩이 왔어요. 바로 손질할 테니 노지 완두콩 계절이 지나기 전에 사서 뽄제이할매 따라 손질하고 맛있는 요리에 이용해 보세요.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방금 받은 완두콩인데요. 스티로폼 박스에 아이스 포장을 해 배송했기 때문에 완두콩이 싱싱하고 좋아요. 이제 이 완두콩을 바로 까거나 손질해서 냉동시켜 줄 거예요. 완두콩은 바로 알맹이를 까거나 손질해서 냉동시키는 게 좋고요. 초록색의 완두콩이지만 자세히 보면 밝은 색의 초록색을 띤 이런 연한 것과 약간 하얀색의 초록색을 띤 단단한 걸로 섞여져 있는데요. 단단한 건 알맹이를 까서 냉동실에 보관했다 요리에 쓸 거고요. 연한 건 줄기 부분을 약간 잘라주고 껍질채 냉동시켰다가 쪄 먹을 거예요. 완두콩 까는 법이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요. 한 번에 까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꼭지 끝부분을 이런 식으로 잡고 오른쪽 엄지손톱을 가운데 부분으로 살짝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껍질이 벌어지는데요. 왼쪽 엄지손톱으로 한 번에 훑어서 쭉 내려주면 이렇게 쉽게 껍질이 까져요. 껍질채 냉동시킬 완두콩은 껍질을 벗기지 말고 줄기 부분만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고 다듬어 줄 거예요. 완두콩 손질이 끝났는데요. 알맹이는 이런 미니 지퍼백에다가 한 컵씩 담아서 냉동 보관할 거고요. 이 찜용으로 껍질채 냉동시킬 완두콩은 이런 미니백에다가 그냥 한 팩씩 납작하게 펼쳐 담아서 얼려줄 거예요. 요리에 이용할 완두콩 알맹이와 껍질째 쪄서 간식으로 먹을 완두콩을 이렇게 소분해 놨는데요. 이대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요리에 이용하거나 쪄 먹을 때는 굳이 녹일 필요가 없고 얼은 채로 그대로 써도 좋아요. 맛있고 영양 많은 완두콩 각종 요리에 많이 이용하시고 건강하세요. 완두콩 찜을 할 건데요. 생 완두콩은 껍질채 찬물에 여러 번 씻어 소쿠리에 받쳐서 준비하면 되고요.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했던 건 녹이지 말고 얼은 채로 소쿠리에 받쳐 흐르는 찬물에 씻어서 소쿠리에 받쳐 준비하면 되겠어요. 찜기에 김이 오르면 완두콩을 껍질째 넣고 찌는데요. 보통은 십오 분을 쪄주고 콩알이 굵거나 양이 많으면 이십 분까지 쪄주는 게 좋아요. 콩찜이 맛있게 되었는데요. 먹을 때는 일일이 까서 먹지 말고 콩 껍질 끝을 이런 식으로 잡고 입안에 통째로 넣어준 다음 살짝 깨물어주고 이 끝을 잡아당기면 콩알이 한 번에 입안에 쏙 들어오고요. 재미도 있고 맛있어요.